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두밭에 왔습니다. 여기 앞에 보이는 나무는 수확 다 했습니다. 정상이라는 품종입니다. 수확을 했습니다. 정상은. 정상은 칠월달에 수확합니다. 저 앞쪽에 보이는 거는 나무는 대석입니다. 대석. 대, 대석은 유월 한 이십, 한 삼 일에서 오 일 되면 수확합니다. 수확 다 끝났죠? 여기 보이는 자두는 이제 왕자두입니다. 왕자두. 왕자두하고 훈무사하고 섞였습니다. 일부는 훈무사고요, 일부는 왕자두입니다. 근데 수확하는 시기는 거의 비슷합니다. 왕자두가 조금 더 훈무사보다 늦게 수확합니다. 지금은 지금 수확 중입니다. 이렇게 수확 중이기 때문에 열매들이 듬성듬성, 예, 같은 심어도 뭐 빨리, 여기는 수확을 더 많이 했죠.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달렸습니다. 여기는 좀 많이 달려있네요. 아직까지. 아무래도 이제 듬성듬성 달렸는 거는 또 굵기가 더 굵습니다. 이렇게 굵습니다. 굵기 굵습니다. 요렇게 생긴 자두가, 요렇게 생긴 자두가 맛있어요. 요렇게 요렇게 생긴 자두가 당도도 많이 나가고, 보시면은 요렇게 생긴 게 맛있습니다. 자, 맛있는 자두 고르는 방법을 제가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, 여기서부터 일 번을 할게요. 요쪽 의자 보이죠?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까지요. 일 번부터 상세히 볼게요. 이게 자두는 뭐 핏줄무늬 같이 있는 게 당도가 좀 높아요. 그리고 핏줄무늬 같이 있으면서 색깔이 좀 이래 노르스름한 게 좀 당도가 높습니다. 요 보시면 크기는 여기 작죠? 크기는 여기 작으신데 약간 핏줄 같이 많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자두가 약간 그 노르스 빨간 부분하고 노르스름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작아도 요게 요놈 요놈이 일, 이 번이 당도가 삼 번보다 더 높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 일 번하고 이 번은 핏줄무늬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좀 노르스름합니다. 그 노랗죠. 이렇게 보면 여기 요 부분도 노랗고 여기 노래요. 여기 오면은 노란 부분이 일, 이 번보다 여기 떨어져요. 떨어집니다. 일, 이 번보다 여기가. 예, 여기도 마찬가지. 일, 이 번보다 여기에 좀 덜 노래요. 약간, 약간 덜 노랗습니다. 일로 내려가면 마찬가지고요. 일로 가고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그 자두를 혹시 시장이나 마트가 사실 때 보시면 핏줄 무늬가 좀 많이 있으면서요. 이게 핏줄같이 많이 있죠. 많이 있으면서 약간 여기 노래요. 이렇게 많이 노래요. 이렇게 보면 많이 노란 거 있죠. 많이 노란 게 당도가 아주 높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핏줄 무늬는 있지만 이런 전체적으로 좀 덜 노랗습니다. 요거보다는. 여기도 마찬가지고 핏줄 무늬 있지만은 덜 노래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핏줄 무늬가 있으면서 좀 노랗게 전체적으로 많은 게 당도가 높습니다. 지금 요 나오는 자두는 훈무사입니다. 훈무사.